조국 대다수 언론은 정경심 공모는 무죄 확정을 헤드라인에서 빼고 보도한다. 조국 펀드 또는 정경심 공모라고 그렇게 공격하더니 말이다. 박성민 정경심 무죄 하나의 진실이 승리했다. 이후 다른 재판에서도 또 다른 진실의 승리가 계속되길 바란다. 허나 진실이 밝혀졌음에도 보도하는 언론 행태는 여전히 악의적이다. 검찰발 찌라시를 그리 뿌려대더니 무죄 판결이 나왔음에도 알리지 않으며 자신들의 치부를 감추는 비열한 언론의 모습. 조국 사모펀드 관련 대법원 판결이 나왔으니만큼 이제 조국 펀드다, 조국의 정치자금용 펀드다, 정경심이 공범이다 등의 헛소리를 온 오프라인에서 유포하는 자에게 반드시 법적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조국 금융치료 필요한 자들 보이는 족족 전해드려야겠다. 특히 회계사 너 말이다. 회계사 김경률. 조국의 반격 박성민. 많은 시민들이 제 사건 관련 허위 과장 보도 자료를 학교 이메일로 보내주십니다. 별도 관리를 위하여 이하 계정을 열었습니다. fakereportck at gmail dot com. 문제 있는 언론 기사, 유튜브 내용, 댓글 등 온라인 글을 발견하시면 위 계정으로 보내주십시오. 검토하여 민사, 형사 소송을 제기하겠습니다. 조국 fakereportck at gmail dot com.